자, 주식 해외선물 전문가 션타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장포커스나우 통해서 전날에 있었던 시장 흐름에 대한 분석과 그리고 오늘 있을 시장 흐름에 대한 예측 잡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오늘 발표될 경제지표 일정에 대해서 잡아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월요일장입니다. 월요일장이기 때문에 크게 중요한 경제지표는 발표되지 않죠. 자, 메이저급 경제지표는 대부분 화요일부터 금요일에 발표가 됩니다. 특별히, 어, 특별히 이변 상황이 없는 한 월요일에는 크게 중요한 지표는 발표되지 않아요. 자, 하지만 제가 계속 누차, 계속 지속적으로 월요일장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계속 짚어드리고 있어요. 왜? 왜? 자, 월요일장은 상대적으로 거래량이라든지 움직임이 둔화되어 있지만 이 둔화된 움직임 속에서 월요일장에 앞으로 나올, 이번 한 주에 나올 그 겨, 시, 어, 추세 방향성이 결정짓기, 결정짓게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자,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은 추세 뒤에는 항상 뭐가 뒤따릅니까? 횡보가 뒤따릅니다. 자, 그러면 횡보 뒤에는 또 뭐가 뒤따르죠? 추세가 뒤따릅니다. 자, 횡보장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횡보는 추세를, 뒤따를 추세를 준비하는 단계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사실상 오늘 다 이번 주 내내 이어질 추세에 대한 신호가 잡아지어, 잡아져 가는, 형성되어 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상당히 오늘, 오늘 시장 분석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이번 주에 발표되는 경제지표들 중에 중요한 경제지표가 정말 많습니다. 자, 보시면은 화요일 날요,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고요. 또한 수요일 날 보시면은요, 소매 매출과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핵심, 아, 소매 판매 역시 발표가 됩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또 이어지는 게 목요일에 수출입 물가지수 역시 발표가 됩니다. 자, 이번 주에 물가지수 지표들이 대거 집중이 되어 있어요. 상당히 달러를 크게 움직여주면서 또한 해외 선물 방향성도 크게 바뀔 예정입니다. 거기에 대한 추세 방향은 언제 잡을 수 있어요? 바로 오늘 월요일장에서 잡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죠. 자, 저번 주 유가는요, 저번 주 유가는 어, 중동 내 지정학적 리스크와 오펙 감산회의 기대 심리로 인한 상승장이 이어졌었습니다. 자, 그래서 구십, 오십칠 점 구공 포인트까지, 오십칠 점 구공 달러까지 상승을 했었죠. 자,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실은 뭐냐면은요, 지금 오펙 내에 감산 연장 여부에 대한 불확실성이 다시 화두가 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가 부단히도 노력하면서 지금 감산에 대한 협의를 끌어내려고 하고 있는데요. 저 베네수엘라라든지 혹은 이라크라든지 이런 소규모 구-, 오펙 내, 아, 오펙 내의 국가들이 감산에 대해서 크게 동조하지 않는 모습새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온, 이번 달 십일월 삼십일에, 삼십일에 진행된 오펙 회의 역시 감, 추가적인 감산이 보이지 않을 것이다라는 리스크가 다시, 다시 화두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제일 중요한 사실이 뭐냐면은요. 자, 이러한 오펙의 감산 연장에 대한 기대 심리는 충분히 시장에 반영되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보시면은 장 이번 연도 오월 달에 오월 달에 이 오월 달에 한 차례 상승했던 이후 뒤에는 오펙이 추가적인 감산을 진행할 것이다라는 기대 심리 속에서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오펙이 마치 오펙이 때마침 감산을 추가적인 감산을 진행하지 않자 오펙 아, 유가가 다시 하락하면서 사십삼 달러까지 길게 하락을 유지했습니다. 자, 그런 이후에 사십삼 달러에서부터 이렇게 길게 하락 매수 모멘텀이 형성됐던 이유는 뭐였나요? 바로 오펙의 감산 연장 회의에 대한 기대 심리. 자, 팔월 달에 우리가 예상했던 추가적인, 어, 추가적인 그 감산 여부가 진행되지 않으면서 한 차례 하락을 이어갔지만 역시나 십일월 달에 감산이 진행될 것이라는 강한 기대 심리 속에서 유가는 가파르게 상승세를 유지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거의 지금 오펙의 감산이 추가적으로 나올, 공개되지도 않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한 기대 심리가 너무 유가를 상승시켰다라는 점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자, 만일 이번 십일월 삼십일에 진행될 오펙의 감산 현장 회의에서 시장이 예상하고 있는 시장의 기대심, 기대, 기대에 충족해주지 못하는 감산 연장에 대한 부분들이 발표가 되거나 혹은 시장이 예상하고 있는 그대로 만약에 감산에 대한 부분들이 발표가 된다고 한다면은 오히려 유가는요 크게 하락하면서 사십구 점 오공 달러까지 반전 하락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미국은, 미국도 역시나 불확실, 불확, 그 생산량에 대한 불확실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구월 달에, 시월 달에는 한 차례, 어, 시월 달에 한, 한 차례 생산량을 지-, 아, 감소시키는 모습 보였지만 십일월 달 들어서는 다시 생산, 아, 생산량을 증산시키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의 원유 채굴 장비 숫자는 아홉 개가 증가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자, 지금 시장은, 시장은 오십팔 달러의 강한 차익 실현 매물대를 형성한 상황입니다. 만일 이번 오펙 회의에서, 오펙 회의에서 추가적인 감산에 대한 그 기대 심리, 시장을 충족시켜줄 만한 감산 연장 그 건수를 가져오지 않는 한 오일은 한 차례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지금 강한 차익 실현 매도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펙 회의가 공개되지 않는다, 공개되기 전에 어, 공개되기 전이라 하더라도 그 오펙 회의에서 감산 협의 내용이 진행되지 않을 것이다라는 그런 우려 심리가 조금이라도 보인다면은요, 오일은 다시 하락하면서 어, 한차 일 차적으로 오십삼, 오십이 점 오공 달러 더 나아가서 사십구 점 오공까지 하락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사실상 지금은 매수 대응해야 되는 시점이 아니라 매도 대응해야 되는 시점입니다. 오펙의 감산, 감산 연장 협의 십일월 삼십일일 진행된 이후에는 매수로 전환될 수 있지만 지금 타이밍에서는 매도 대응이 유리한 타이밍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일은요 오십팔 점 오공 라인 기술적인 어, 기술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 강한 매도, 어, 저항선이 있는 부분에서 매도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십팔 점 오공 라인 매도 대응 진입 대기하도록 하죠. 자, 금 같은 경우에는 하락세를 저번 주에 이어갔었는데요. 자, 저번 주 금요일, 자, 달러가 한 차례 큰 폭의 하락을 이어갔는데도 불구하고 달러, 금은 하락했습니다. 자, 원래대로라면은 달러가 하락했기 때문에 금이 상승해야 되는 것이 맞는데 달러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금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러한 이유 뒤에는 최근 비트코인에 대한 기대 심리가 커지면서 차세대 안전자산으로 금을 비트코인으로 대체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속에서 하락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불러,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뭐 그런 분들은 없겠죠. 자, 비트코인에 대해서, 비트코인의 안전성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대부분 좀 간략하게나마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 안전성이 투자자들 사이에서 인정되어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이 비트코인의 메인 시스템인 블록체인, 어, 블록체인, 블록체인 기반 시스템은요, 상당히 안전성이 더욱, 어, 더욱, 더욱더 보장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차세대 금을 대체할 안전자산으로서 비트코인이 꼽히고 있습니다. 자, 물론, 물론, 어, 저번 주 뭐 비트코인 캐시가 큰 폭으로 상승했었죠. 자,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사, 뭐 한 사십 퍼센트가량 저번 주 목요일부터 사십 퍼센트가량 삼 일, 삼 거래일 만에 상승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상승세를 이어갔었죠. 자, 거기에 따른 금의 하락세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중요한 점 뭐냐면은요, 금은요, 우리 경제의 역사를 봤을 때, 역사를 이렇게 통과했을 때 금을 빼놓고 경제를 논하, 경제에 대한 역사를 논할 수가 없습니다. 금은 과거에도 그랬고요. 이천 년 전에도, 삼천 년 전에도 그랬고요. 앞으로 천 년 뒤에도 이 금이라는 부, 금이라는 이 통화는요, 이 금이라는 이 상품은요, 안전자산으로서 활용이 계속 지속될 점이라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아무리 뭐 호황이라 하더라도 비트코인은 금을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자, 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락세를 이어가가지고요. 지금 추세선 지지선 천이백칠십오 라인선의 지지선까지 내려온 모습이죠. 자, 여기서 다시 상승 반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하락폭을 다시 반등하면서, 하락폭에서 반등하면서 다시 상승할 것이라는 부분이죠. 자, 하지만, 하지만 여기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실은 뭐냐면요, 달러의 방향성입니다. 달러의 방향성.
달러는 지금 현재 구십사 포인트 기준으로 다시 반전 상승하면서, 자, 이번 주 발표되는 경제지표 여하에 따라서 구십오 포인트 전파동의 고점 역시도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추가 상승은 구십오 점 오공, 구십오, 구십육 포인트까지 상승 가능합니다. 자, 이러한 달러의 방향성을 봤을 때 금의 방향성은 상당히 애매한 부분들이 많아요. 석연, 짝, 해, 딱 여기, 어, 투명하지 않은, 딱 명확하지 않은 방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진입하지 않고 추가적인 추세 신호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유로 보도록 하죠. 자, 유로 같은 경우에는 달러가 저번 주 하락했기 때문에 유로가 반전 상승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달러 대비 강세를 유로가 보인 것이죠. 자, 유로 같은 경우에는 뭐 하지만 장기적인 약세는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뭐 브렉시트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통화 정, 통화 완화 정책이 제대로, 어, 제대로 접어들, 통화 완화 정책을 제대로 줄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유로의 추가적인 하락은 일 점 일사 라인까지 길게 유지될 예정입니다. 제가 저번에 기술적 눌림에 대한 부분들 잡아드렸었죠. 상승폭, 이번 오월 달부터, 이번 사월 달부터 상승했던 이 유로의 곧 저점과 고점의 중심 가격인 일 점 일사 라인까지 눌릴 것이다. 파동적으로 봤을 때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로는요. 유로는, 어, 저번 주 아쉽게도 몇 틱 차이로 뭐 진입은 안 됐는데요. 자, 일 점 일칠공 라인에서 그대로 매도 진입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점 일칠 라인에서, 일 점 일칠 라인에서 매도 진입 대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장기적인 하락은 일 점 일사 라인까지 유지된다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에스앤피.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증시가 어, 트럼프의 세제 개편안에 대한 실망감으로 추가 상승하지 못하고 하락했었는데요. 어, 하지만 뭐 삼 분기 실적이 워낙 좋게 나왔기 때문에 컨센서스를 상회를 했죠. 그냥 이런 부분들 때문에 추가 하락폭은 뭐 추가 상승폭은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는 점이죠. 고점 돌파도 가능합니다. 아직까지는. 네. 어, 그리고 유가가 상승함에 따라서, 유가가 상승함에 따라서 에너지 주가, 미국의 전체 주가의, 전체 주식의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에너지 관련 주가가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어, 에스앤피는 더욱 상승폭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단기적인 신호가 부족합니다. 추가적인 추세 신호 대기하도록 하죠. 에스앤피 역시 추가 추세 신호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일은요, 지금 매도 대응이 유리합니다. 지금 차익 실현 매도 매물대가 오십팔 달러에 강하게 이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오십팔 점 오공 라인에서 매도 진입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저점이다, 너무 위에 있다 라고 보시지 말고 고점 매도하도록 할게요. 다음 금 추가 추세 신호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추세 신호. 다음 유로, 유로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일칠공 라인에서 매도 진입 대기하도록 하죠. 자, 다음 에스앤피는요, 추가 추세 신호 역시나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시장 포커스 나우는 여기까지.